어, 여러분들 차 좋아하십니까? 차? 아, 차 마시는 차 말고요. 자동차 좋아하세요? 아니죠. <laughs> 예, 자동차 예, 좋아하십니까? 저는 이렇게 서울 가끔씩 오면은 제 눈을 이렇게 빼앗아요. 이렇게 아름다운 여성분들 아니고 아까도 막 지나가는데 막 비엠더블유 아이에잇 같은 거 아주 굉장히 멋있는 스포츠카 막 지나가요. 어, 제가 어, 차 덕후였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뭐 전도사가 무슨 차 덕후냐고 하실 수 있는데 예수님 믿기 전에, 제가 예수님을 좀 늦게 믿었기 때문에 예수님 믿기 전에 차 덕후였어요. 어, 차 덕후인 저에게 아주 굉장히 도전을 많이 줬던 영화가 하나 있어요. 영어로는 Fast and the Furious라는 영화였고요. 저희 한국말로는 분노의 질주라고 되어 있는 영화였어요. 예. 어, 그곳에 주인공이 두 명이거든요. 한 명은 어, 토레노라고 불리는 빈 디젤, 그리고 한 명은 오코너라고 불리는 예, 폴 워커라는 두 사람이 나옵니다. 어, 저는 빈 디젤보다 폴 워커를 좋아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차가 이십 대 때 제일 좋아하던 차가 어, 그 사람이 타고 나오는 닛산의 스카이라인이라는 차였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삼 년쯤에 굉장히 충격적인 소식 하나가 들려요. 그게 뭐냐면 제가 그토록 좋아하던 그 스카이라인과 너무 잘 어울리는 그 배우 폴 워커가 갑자기 사고사를 당했다라는 소식입니다. 그 잘생긴 배우가, 그 뛰어난 사람이 어, 우리는 상상도 못할 아주 좋은 포르쉐 까레라 지티라는 굉장히 좋은 스포카를 타고 가다가 사고사로 목숨을 잃어요. 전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그렇게 좋은 차를 타고 다녀도 어떻게 그렇게 사고로 한 번에 목숨을 잃을 수 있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그 소식을 듣고 이제 Fast and Furious를 보는데 그 폴 워커가 죽을 때에 영화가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 촬영을 됐다고 그래요. 어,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폴 워커의 동생이 대신 찍어줬고요. 또 씨지 촬영을 해가지고 세븐이 만들어졌습니다. 저는 분노의 질주 세븐을 보면서 너무 많이 울었어요. 특별히 맨 마지막에 그 장면, 맨 마지막에 빈 디젤과 폴 워커가 이렇게 딱, 딱 이렇게 중앙에 서서 차를 타고 이렇게 가다가요. 갑자기 멈춰요. 그리고 옆을 봅니다. 무언의 그 되게 friendship 이런 어떤 brotherhood 같은 눈빛으로 막 이렇게 쳐다봐요. 씩 웃어요. 폴 워커의 그 환한 웃음이 딱 있고 나서 쭉 다시 가는데 폴 워커는 다시 돌아올 수 없는 다른 방향으로 가고요. 그리고 빈 디젤은 자신의 길을 가게 됩니다. 어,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곳으로 갔다는 어떤 메타포에 있는 장면이겠죠. 저는 그 장면 보면서 울었는데 더 저를 울게 했던 것은 오에스티였어요. 어, 위즈 칼리파라는 유명 래퍼가 이 폴 워커를 추모하면서 만든 노래였는데 See You Again이라는 노래였습니다.
Been a long day without you, my friend, and I'll tell you all About it when I see you again. We've come a long way from where we began. Oh, I'll tell you all about it when I see you again. When I see you again.
Damn, who knew? All the planes we flew, the things we've been through, that I'll be standing right here talking to you about another path. I know we love to hit the road and laugh, but something told me that it wouldn't last. Had to switch up, look at things different, see the bigger picture. Those were the days, hard work forever pays. Now I see you in a better place. See you in a better place. Uh, how could we not talk about family when family's all that we got? Everything I went through, you were standing there by my side. And now you gon' be with me for the last
It's been a long day without you, my friend. And I'll tell you all about it when I see you again. We come a long way from where we began.
No, we started.
Oh, I'll tell you all about it when I see you again.
Tell you.
When I see you again.
제가 이 노래를 나눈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 가사 제가 유튜브 찾아보니까 이거 official로 사십일억 뷰더라고요. 엄청나죠. 폴 워커의 죽음에 갑자기 그렇게 어, 당황스럽고 또 힘들어했던 사람들이 그렇게 많았던 것 같아요. 여기 가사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It's been a long day without you, friend. 어, I will uh, talk about it when you see you again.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내가 너를 다시 볼 수 있을 때 내가 이 긴 하루, 너 없던 긴 하루를 이야기해줄게 라는 그런 뜻이죠. 이 가사만 들어도 그 폴 워커의 죽음을 추모하는 사람들의 마음이 막 움직였던 것 같아요. 오랜만에 이 노래 들었습니다. 한 오 년 정도 된 노래인 것 같은데 오랜만에 들으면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니, 여기 위즈 칼리파 제가 알기로 막 마약하고 이런 사람이에요. <laughs> 근데 이런 사람이 만든 음악에 어떻게 다시 볼 수 있다는 생각을 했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분이 뭔가 정말 천국에 갈 확신이 있을까? 어, 그런 거보다도 그냥 친구를 잃은 너무 그 안타까운 마음이 다시 볼 수 있다면 내가 그 얘기를 해줄게 라고 이야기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요, 젊은 나이인데요, 사역자에서 죽음을 많이 봐요. 죽음에 대해서 한 번도 만나보지 못한 사람들이 아주 쉽게 얘기하는 거, 오늘 먹고 죽자, 오늘 마시고 죽자, 오늘 나는 내일이 없다, 이런 얘기를 너무 쉽게 하는데 실제로 죽음에 가까이 있는 사람들은 그런 얘기 쉽게 못합니다. 어떻게든 하루라도 더 살려고 그러고요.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갑자기 싸늘한 시체가 됐을 때에 너무 충격을 받아서 그 죽음의 차가운 그 냉혹한 현실 가운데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우리에게 죽음을 이길 수 있는 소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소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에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죽지 않고 영원히 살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 우리 주님 안에 소망이 있고요. 우리 주님 안에 생명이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예수 왜 믿어라고 이야기해요. 저는 예수 믿는, 예수를 믿어야 될 이유를 백 가지도 넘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 오늘 주제와 관련해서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그 사랑하는 사람들요, 여러분이 너무 사랑하고 여러분들 사랑해주는 사람들 나중에 다시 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여러분들에게 지금이 죽음이 아주 멀리 있는 문제 같을지라도 사실 이 죽음의 문제에서 아무도 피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 죽음이 끝났을 때에 다시 그들을 볼 수 있는 그 길을 선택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참 생명이 있음을 믿으셨으면 좋겠고요. 아까 랩 시작할 때 damn, who knew, 제 전도사가 할 말 아니지만 젠장 누가 알았겠어. 그러면서 그 다음 가사가 우리가 비행기 타고 다녔는데, 우리가 좋은 것들 계속 누렸는데 내가 이렇게 될 줄 어떻게 알았어? 네가 이렇게 될 줄 어떻게 알았겠어? 라는 말을 합니다. 여러분들 젊고 아름다우신데 단 하루도 보장할 수 없습니다. 오늘 예수님 믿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교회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자리에 계시는 모든 분들, 그리고 이 영상 보시는 모든 형제님들, 자매님들 뿐만 아니라 교회 떠나신 모든 분들도 이 땅이 끝났을 때, 그리고 여러분들 생명이 끝났을 때에도 다시 볼 수 있는 See you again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